요즘 대학생들은 방학이 돼도 취업 준비하느라 쉬지를 못한다고 합니다. 대학 학사모 쓰고도 취업 시장에서 갖춰야 할 것들이 무척 많기 때문인데요. 취업 전략을 손쉽게 짤 수 있도록 온라인 무료 취업 교육 사이트가 경기도에 있습니다. 김초롱 기자가 소개합니다.
대학교 사 학년 김낙훈 씨. 부족한 돈과 시간을 쪼개 지난해부터 틈틈이 온라인으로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. 면접 연습과 이력서 점검만 수차례. 졸업 후 공기업 취업을 노리고 있습니다.
집에서나 어디에서 이렇게 시간이 날 때 바로바로 접속해서 어, 이력서나 어, 면접, 화상 면접이나 그런 게 접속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.
김 씨가 이용하고 있는 건 경기도 일자리재단이 만든 대졸자 무료 취업 교육 사이트 꿈날개 대학센터입니다. 지난해 이 사이트를 이용한 경기 지역 대학생은 삼만 오천여 명. 취업 전략과 관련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올해는 이용자들의 요구를 반영해 취업 전문가에게 이력서를 보내 점검받는 이력서 코칭부터 공기업 모의 면접, 기업 분석 자료 등 사십여 개의 새로운 콘텐츠가 추가됐습니다. 또 대학별로 원하는 교육을 신청하는 맞춤형 서비스도 가능한데 이를 더 강화해 참여 대학도 확대합니다.
이제 올해는 새롭게 그 대학생들이 많이 하는 공채 시험, 예, 그다음에 직무적성 검사 이런 것들 컨텐츠들을 좀 더 많이 확보를 해서.
나아가 앞으로는 취업 준비 교육 외에 청년 창업 지원 콘텐츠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경기주티비 김초롱입니다.